PoE 짤팁 PoE 짤팁 PoE 짤팁.
PoE 짤팁, PoE 짤팁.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PoE 짤팁 시간입니다. PoE 짤팁은 어디 가서 물어보기 사소한 고민들을 짧고 간단하게 답변드리는 코너입니다. 평소에 궁금한 것들 있으시다면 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판테온입니다. 단축키 Y를 누르시면 이 판테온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판테온 관련 내용을 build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면 이 판테온을 제대로 설정하지 않으셔서 제대로 된 설-, 성능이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일 경우에는 이 판테온 아래쪽을 어떻게 열어야 되는지, 열기 위한 지도가 뭔지, 그 지도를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런 것들을 모르셔서 어렵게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한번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어떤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새로 키우다 보니까 판테온이 지금 다 열려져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 루나리스를 제가 사용할 계획이라서 요 아래쪽 지금 뭐 고대 건축가라든지 충격과 공포, 거룩한 껍데기가 열려져 있지 않은데요. 이런 것들을 실제로 열면서 어떻게 찾아서 여는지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제가 필요한 지도들을 다 확인을 해놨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처음에 어떤 지도를 써야 되는지 자체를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서 요거 찾는 방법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루나리스를 열려고 할 경우에는 G를 누르셔서 요 아틀라스에서 여기다가 루나리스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이 루나리스 판테온을 여는데 필요한 지도 종류들이 이렇게 어, 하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요, 여기 보시면은 광물층에 루나리스의 영혼 강화 기능, 가능 이렇게 써 있고요. 여기 선창에도 써 있고요. 이쪽, 어, 궁전에도 써 있습니다. 혹시나 내가 루나리스라고 썼는데 이렇게 세 개가 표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아직 내 아, 이 각성 레벨이 낮아서 여기에, 어, 이 레벨에 맞는 이 지도가 표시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특히나 가장 높은 단계인 궁전 같은 경우에 십오 tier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각성 레벨이 낮을 경우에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찾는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이 방법이, 어, 초보자분들에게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편한 방법은 이런 설명되어 있는 사이트를 참고하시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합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거는 poe db 사이트고요. poe db에 들어가서 판테온 관련 부분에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어, 루나리스의 영혼을 열 때, 어, 첫 번째는 선창지도, 두 번째는 광물층, 세 번째는 궁전지도가 필요하다는 내용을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확인하시면 좋은 것 중 하나는 이렇게 선창에 갖다 대시면 요 선창 지도의 등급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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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tier, 육 tier, 구 tier, 십일, 십사 이런 식으로 어떤 tier에서 이 지도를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궁전 같은 경우에 십오 tier에서만 구하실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나에게 필요한 지도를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런 지도를 하나씩 꺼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성스러운 시험관이라는 걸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미리 성스러운 시험관 세 개를 꺼냈고요. 이렇게 선창 지도가 이 tier짜리도 있고 십일 tier짜리도 있고, 어, 십 tier짜리도 있고 십사 tier짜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여러 가지를 꺼내놓은 이유는 요걸 돌아도 상관없고요. 요걸 돌아도 상관없다라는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요걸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지도 장치에다가 나한테 해당되는 지도 하나와 요 성스러운 시험관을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요걸 작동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요 지도 안에 있는 보스를 잡아주시면 이 성스러운 시험관이 충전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제대로 된 요 지도가 아닌 엉뚱한 지도를 이런 식으로 넣을 경우에는 이게 눌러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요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혹시나 잘못 지도를 넣었을 경우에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요런 식으로 제대로 된 지도를 넣었을 경우에 작동을 시키면 정상적인 지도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 요 지도에 들어가서 보스를 잡아주면 되고요. 보스를 잡는 과정은 그냥 빠르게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도의 보스를 잡고 나왔는데요. 잡고 나서 지도 장치를 다시 한번 클릭해 보시면 아까 이렇게 비어있던 성스러운 시험관이 이렇게 어, 그 보스를 포획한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요걸 가진 상태에서 어, 어떤 지도든 상관없고요. 아무 지도나 들어가셔서 제일 가까운 지도는 보통 이제, 어, 육 장 아니면 뭐 다른 뭐 편하신 지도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가셔서 이렇게 씬을 클릭하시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아래쪽에 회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제대로 적용되는 상태로 바뀝니다. 그러면 아까는 가장 위쪽에 있는 옵션만 저의 본인에게 적용이 되던 부분이 밑에 이제 투사체 회피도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다시 한번 돌아가셔서 지금 준비해 놓은 요 광물층 그리고 궁전 요 두 개도 같이 한번 빨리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물층을 넣어주고요. 한번 갔다 오고 그리고 좀 이따가 궁전도 한번 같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빨리 넘길게요. 이렇게 지도 두 개를 다 다녀왔습니다. 다 다녀오면 이렇게 충전된 거 두 개를 얻으실 수 있겠죠? 아까랑 똑같습니다. 가까운 마을 아무데나 가셔서, 아이고야, 잘못 들어갔다. 네, 가까운 마을로 어, 이런 해안지대 같은 데 오지 마시고요. 가까운 마을로 들어가셔서 아까랑 똑같이 신에게 말을 걸어주시면 이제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회색으로 두 개 되어 있는 게 이렇게 말을 걸어주시면 다 이제 어, 실제로 적용되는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루나리스의 옵션 네 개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용을 해야 실제로 루나리스의 성능이 제대로 나오고요. 이 부분에서 간단하게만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일단은 위에 어, 보통 이제 세 개 여는 것 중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까지는 보스가 센 편이 아닙니다. 근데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오 티어 이상 정도의 보스가 되어 있고, 우리가 액트를 진행할 때 만나게 되는 액트 보스급의 어, 보스가 지도의 보스로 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아주 혹시나 마지막 판테온의 보스를 잡기 어렵다라고 느껴지실 경우에는 꼭 그 지도를 뭐 연금술을 바르거나 뭐 퀄리티를 높이거나 하지 마시고 흰색으로 그냥 도셔도 상관없고요. 그렇게 잡는데도 어렵다고 느껴지시면 어떤 빌드에 따라서 그럴 경우엔 주변에 뭐 다른 뭐 길드원이라든지 아시는 분에게 도움을 청해서 보스만 잡는 거를 좀 도움을 청해서 잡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판테온을 간단하게 여실 수 있고요. 요 아래쪽도 똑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다 필요한 것들을 열어주시면 판테온의 성능을 제대로 어, 적용시킨 상태에서 어, 빌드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판테온에 대한 내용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또 필요하신 내용 제가 정리해서 어, PoE 짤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피오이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